화질 진짜 좋지. 네, 너무 더럽다 뒤에가. 좀 이렇게 해주라.
됐나요?
냉. 저 가방 치워줘야 될걸? 준석이 거.
비밀번호까지?
어, 휴지랑. Thank you.
비밀번호 내 것까지 나왔네.
형 거 되고 있냐 지금? 유튜브 봐볼래?
잠시만.
되는 건가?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 하고 있다. <laughs>
홍구 박한별. 한별이가 내가 아는 한별인가?
아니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아, 모르는 사람. 아, 제 후배 박한별인 줄 알았어요. 배영환 선수. 안녕하세요. 꿀팁. 제가 일 분 뒤에 팔꿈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려고 지금 킨 거예요. 질문 받은 거를 댓글로 맨날 써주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 여러분들한테 말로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 잠깐 켰어요. 지금 열 시 삼십오 분인데 한 오십오 분까지 딱 한 이십 분 정도만, 뭐 길어봤자 열한 시까지만 딱 하고 그만할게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드리는데, 저한테 팔꿈치나 뭐 물 잡을 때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좀 여러분들한테 팔꿈치 세우는 느낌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이해되기 쉽고 채팅을 이거 일일이 다 써드릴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저 이제 알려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그냥 일단 지금 제가 질문은 안 받을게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말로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이 채팅창을 안 보고 그냥 제가 이렇게 화면으로 보고 제 상식에 대해서 그리고 제 경험에 대해서 그리고 상식, 경험, 그리고 노하우, 그리고 저만의 약간 좀 그런 걸 알려드릴게요. 알았죠? 이 채팅 안 볼게요. 자, 대부분 여러분들이 수영하실 때 어떻게 수영을 하시냐면 약간 팔, 팔 빨리, 발빨리, 빨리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약간 근데 대부분 수영 선수들은 빨리 할 때 팔도 빨리 돌리고 발도 빨리 차지만 정확한 자세로 팔과 다리를 빨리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수영을 하실 때 어떻게 수영하시냐면은 예를 들어서 천천히 할 때 이런, 이런 느낌으로 수영을 했어요. 자유형을. 이런 느낌으로 수영을 계속 했어. 근데 이걸 빨리 하려고 그러면 그냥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빨리 할 때도 정확한 수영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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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빨리 빨리 가야 돼요. 이걸 빨리 한다고 해서 영법이 무너지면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천천히 할 때랑 당연히 빨리 할 때랑 영법은 달라지겠지만 이 수영 물 잡는 게 아예 달라지면 안 돼요. 그리고 팔꿈치를 세운다는 개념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영을 할 때 이게 지금 수면이에요. 수면. 그러면 팔이 이렇게 있으면 팔꿈치를 세운다는 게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서 세우는 게 아니라 여기 수면에서부터 이렇게 세운다는 느낌을 가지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 눌러서 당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S자를 그린다는, 제가 봤을 때 S자를 그린다. 뭐 그런 선수들도 있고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S자로 물을 잡으면 다 놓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물을 잡아서 S를 그릴 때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물을, 물을 많이 가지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 놓쳐요, 진짜로. 마지막 피니시 할 때 보면은 요만큼 가지고만 수영을 그냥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에 이만큼의 물을 가지고 와서 이거를 밀어내서 빨리 가야 되는데 S자 그리다가 놓쳐, 놓쳐, 요만큼 가지고만 그냥 수영을 하시는 거예요. S자를 그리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세웠으면 바로 그냥 풀로 가야 돼요. 수면에서 팔꿈치를 세워. 그럼 이만한 물이 있죠. 이거를 세워야 돼. 근데 어깨가 다치는 이유가 뭐냐면 물을 누르면서 세워야 되는데 그냥 세우려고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세워도 여기 힘 살짝 들어가요. 근데 이걸 이렇게 어거지로 이렇게 올리면은 벌써 여기가 이렇게 힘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옆으로 보면 이런 느낌? 내려서 포크레인 굴삭기 같은 느낌. 근데 이걸 이렇게 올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이쪽 팔도 마찬가지로. 자, 잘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팔꿈치 잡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과도하게 이걸 틀어서 그런다고 해서 많이 잡는 건 아니에요. 밀어서 그냥 이렇게 잡으면 돼요. 팔꿈치 밑으로 팔뚝만 내린다는 생각. 이렇게 올리지 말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미 여기가 돌출돼서 다쳐요. 뚝뚝 소리 나고. 이해하셨죠? 물을 잡을 때 수면이랑 일자로 두고 이 팔꿈치 고정해놓고 팔꿈치만 세운다는 느낌. 예를 들면 이런 느낌. 저 뒤에 의자 하나만 줘봐. 장훈이 거. 어. 이거랑 바꿔봐. 이거 너무 크다. 자, 이렇게 있으면 이 팔꿈치를 고정 이렇게 앞에 해놓고 이런, 이런 연습 많이 하면 좋아요. 이거 흔들리지 않게 해놓고. 이해하셨죠? 여러분들이 대부분 물을 잡을 때, 자, 제가 죄송한데 채팅 안 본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채팅 안 보고 그냥 할게요. 더워, 씨. 수영을 하실 때 S자 절대 그리지 마시고 여기서 물을 잡아서 글라이딩 했다. 그럼 여기서 그냥 팔꿈치만 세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로. 그 다음 바로 그냥 pull 동작, pull 동작해서 피니시까지 세워서 pull 동작. 절대 이렇게 뭐 이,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접영 같은 경우도 들어갔다. 그럼 팔꿈치 세웠다. 바로 내 몸을 끌고 갈 준비를 이렇게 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벌렸다가 여기서 물 다 놓치고 여기서 세워봤자 이렇게밖에 팔꿈치 안 세워져요, 여러분. 여기서도 못 세우는데 여기서 팔꿈치를 어떻게 세워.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제 생각엔 <clears throat> 내가 앞으로 나가려고 하면은, 몸을 앞으로 나가려고 하면은 글라이딩을 앞으로 나가줘야 돼요. 여기서 이게 벌어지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벌어지는 순간 여기서 물을 못 잡는다고요, 절대로. 그럼 가슴 웨이브는 어떻게 하냐? 앞으로 해도 가슴 웨이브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면 되잖아, 앞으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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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은 킥을, 킥 타이밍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이걸 이렇게 잡아서 여기서 팔꿈치 어떻게 세우실, 절대 못 잡아요. 물 많이 못 잡아. 그러니까 앞으로 안 나오고 숨 쉬려고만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어우, 더워. 이해하세요? 글라이딩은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뻗어줘야 돼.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면 수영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영할 때 예를 들어서 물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았어. 여기서 이쪽으로 어떻게 다시 또 끌고 왔다 다시 밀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나가는 상태에서 바로 와서 가르쳐도 이렇게 내 몸의 중심을 딱 두고 <clears throat> 배영도 아야. 이렇게 배영을 물 잡아요. 그럼 여기서 팔꿈치만 세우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뭐 넣었다가 S자를 그렸다 이게 아니라 팔 들어갔으면 여기서 팔꿈치 세웠죠. 그럼 내가 나가려고 하면 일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내 반대 방향으로 밀기만 하면 돼요. 끝. 끝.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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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해하시죠? 평영? 평영 글라이딩 어떻게 하세요? 가슴에 모았으면 앞으로 나가죠. 앞으로. 여기서 팔꿈치를 모았으면 여기서 하나로 가야 돼요. 여기서 벌렸다가 당겼다가 세 번, 네 번으로 나는 게 아니라 세웠어. 그럼 여기서 한 번에 오면 되는 거야. 글라이딩, 팔꿈치 세워. 일 번, 무조건 팔꿈치예요. 모든 영법은 다 일 번이 팔꿈치야. 접영도 빵 세우고, 배영도 세우고, 평영 세워. 여기서 어떻게? 가슴으로 모으는 거예요. 세게. 이걸로 해서 상체가 뜨는 거지. 뻗었어? 팔꿈치 세웠어? 뭐 여기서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서 이미 넣는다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 모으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모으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시간적인 타이밍이 다르지. 하나, 둘로 가는 거랑 하나, 둘, 셋, 넷으로 가는 거랑 뭐가 더 타이밍이 빠르겠어요? 이해하시죠? 아, 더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글라이딩이나 팔꿈치나 뭐 이런 거 세우는 거 항상 첫 번째는 팔꿈치. 마지막 들어갔다. 글라이딩 해서 뻗었다. 그럼 팔꿈치 고정. 이 물을 그냥 팔뚝으로 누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수면에서. 이걸 이렇게 올리면 다쳐요. 이해하시죠? 다쳐요. 내리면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거를 올리는 순간 이게 벌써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이 사이가. 그럼 엄청 아픈 거예요. 이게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그냥 하면은 아무렇지도 않아, 여기가. 근데 팔꿈치 세운다고 이게 이렇게 해버리면 이미 각이 나와버려서 이거 벌어져요.
접영도 들어갔으면 팔꿈치 세웠으면은 앞으로 가서 앞으로 뻗어주세요. 글라이딩. 그러니까 이렇게 있어도 dolphin kick을 찰 때 이 머리는 가만히 두고 이 가슴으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계속. 그래서 이렇게 차도 이렇게 계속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아래 위가 다. 이렇게 뻣뻣한 사람은 이제 이 밑으로만 빵, 빵, 빵 차는 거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항상 팔꿈치 세울 때 여기를 이렇게 올리기보다는 이걸 두고 팔꿈치 아래로 부분만 내린다는 생각. 절대 뭐 S자 그려서 자유형 물을 뭐 밖으로 빼서 잡아서 안으로 다시 들어와서 허벅지 스치듯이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팔꿈치 세웠으면 한 번에 당겨서 나갈 수 있도록. 뭐 그런 사람들 있어요. 그거는 선수가 하는 수영이고 일반인, 근데 선수가 하는 수영이랑 일반인이 하는 수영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똑같아요, 똑같아. 여러분들이 선수처럼 잘하려고 수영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래 하던 수영보다 편하고 잘, 좀 약간 여유 있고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수영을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선수랑 일반인이랑 당연히 다르지, 이런 거는 편견이거든요. 다 하면 할 수 있어요. 안 하니까 힘드니까 그래서 그런 거지. 근데 하다 보면 쉬워져요. 그거는 선수 영법이지라는 건 없거든요. 선수도 일반인이에요. <laughs> 하다 보니까 생기고 기술이 생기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 땀나. 항상 팔꿈치를 세운다는 생각, S자 그리지 말고 자꾸 편하게만 수영하려고 그러면 절대로 안 늘어요. 안 늘어요. 늘 수가 없어. 똑같아요. 똑같아. 하면은 돼. 하면 돼. 그러니까 안 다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다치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팔꿈치 세, 당연히 팔꿈치 누르는 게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죠. 처음에 하면은. 근데 모르는 거를 계속 하면은 알게 돼요. 수학 문제 같은 것도 모르죠. 당연히 처음 보는데. 근데 하다 보면 알게 되고, 제가 유일하게 잘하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수영에 관해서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뭐, 뭐 저를 안 믿어도 그냥 한번 해보시면은 아, 이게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 라고 한번 생각하면 딱 되실 것 같아요. 뭐 선수처럼 뭐 하고 싶은데 안 되는 사람들 따라 하시면 좋고, 뭐 선수도 아닌데 이걸 해서 뭐해 하시는 분은 안 해도 되는데 확실히 다르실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자, 오늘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팔꿈치 세우는 거. 연습 같은 거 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머리 위에 이 팔을 올려놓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느낌만, 여기만 세운다는 느낌. 아니면 음, 이런 거 있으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우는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걸 당겨서 내 몸이 끌려올 수 있게 이렇게 당겨서 끌어올 수 있게. 막 과도하게 과도하게 안 해도 되니까 그냥 하는 형식만 이렇게 딱딱 느끼면 딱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물 잡을 때는 웬만하면 두 번으로 끊어서 하나, 물 팔꿈치에서 잡았다 그러면 바로 pull 동작. Catch, pull, 접영, catch, pull, catch, pull, catch, pull, 평영, catch, pull, catch, pull, 배영, catch, pull, catch, pull, catch, pull. 그냥 롤링 계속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두 개. 뭐 S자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거 할 때 물이 다 나가, 다 새, 다 새. 앞으로 나갈 것도 못 나가요. 의미가 없어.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 팔꿈치랑 그리고 두 단계로 나눠서 해라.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손바닥 있죠? 손바닥을 이렇게 꽉 이렇게 뭐 붙이세요, 펼쳐요 하는 거 아닌데 그냥 이렇게 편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이렇게 하는 것도 힘 들어가서 물 잘 다 쪼개요. 수영할 때 이걸 세게 이렇게 한다고 물을 많이 잡는 게 아니에요. 강하게 그냥 이렇게 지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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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전달을 하는 게 크고 빠른 거지. 이거를 예를 들어서 수영을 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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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강한데 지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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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게 제일 중요, 중요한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제가 두 단계로 나뉘라고 해서 catch pull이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빨리 이게 아니라 잡았다. 그럼 그냥 그대로 오라는 거예요. 여기서 캐치하고 바로 당기라는 게 아니라 캐치했으면은 이걸 가지고 가야 돼요. 이해하셨죠? 요거 대충 하고 빨리, 대충 하고 빨리 이게 아니라 세웠으면은 서서서서서 세우고 한 번에 한 번에 천천히 할 때도 하나 세우고 쭉 세우고 쭉 빨리 할 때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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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아셨죠? 이렇게 하면 다 놓치는 거예요. 그냥 굵직하고 하나, 그냥 통나무를 하나 갖다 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거를 막 쪼개는 게 아니라 하나, 하나 이렇게 가야 돼요. 힘 전달한다고 하나 짧게 끊어서 가는 게 아니라. 아, 더워. <laughs> 이해하셨죠? 지그시 끌고 오셔야 돼요. 지그시. 짧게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수영은 연결, 무조건 연결, 안 끊어지게. 이해하셨죠? 하, 이제 힘드네요. 이제 진짜 땀났어요. 진짜. 씻고 자야 되겠다. 네, 오늘은 제가 이거 질문 같은 거를 안 받으려고 하는데, 팔꿈치를 세워서 하면 삼두 쪽에 어떻게 쥐가 나요? 리커버리 할 때 아마 여기 힘들고 가서 쥐 날 거예요. 네, 피니쉬를 이렇게 세게 하면 이 삼두에 쥐가 날 수도 있고, 이 팔꿈치를 세워서 한다고 삼두에 힘 절대 안 들어가요. 이거 봐보세요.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거는 잘못 힘을 주고 계신 것 같아요. 하수영님. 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편하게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마지막 팔꿈치 세울 때 막 안 다치게 어깨를 과도하게, 승모근을 과도하게 끌지 마시고 수면에서 그냥 누른다는 생각 하나, 그리고 눌렀으면은 이걸 빨리 당기기보다는 정확한 자세로 끝까지 묵직하게 그냥 이렇게 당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S자 그리시는 분들 있으면 S자 절대 그리지 마시고, 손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엄지손가락으로 허벅지를 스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선수들. 상관없어요. 이렇게 글라이딩 하는 선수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게. 알겠죠? 자, 이거 이십 분짜리인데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그러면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도움이 되셨죠? 그러니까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거는 선수 하는 거를 내가 어떻게 해 이게 아니라, 아, 저 국가대표 선수가 알려주는 거는 저 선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만 할 수 있고 다른 우리 선수들만 할 수 있는 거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 말씀 안 드리거든요. 근데 하면 할 수 있어요. 요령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방법이랑.
그걸 모르니까, 모르는 사람이니까, 모르는 선생님이고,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니까 안 알려주고 그냥 맨날 형식적인 것만 알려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현실성 있는 걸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진정성으로 좀 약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 없어요. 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하셔야 돼요. <laughs> 안 다치는 선에서. 아셨죠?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자꾸 막 그러면서 잘 하려고만 말만 그렇게 하시면은 욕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 안 돼요. 당연히 안 돼요. 한 번 하면 당연히 안 돼요. 두 번 해도 안 돼요. 열 번, 백 번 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랑 모르고 안 하는 거랑 알고 안 하는 거랑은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궁금하시거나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제가 일일이 수공을 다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거 조금 이렇게 제가 해서 한번 한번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곧 열한 시인데 잘 주무시고 이제 화수목금 사 일 동안 감기 조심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잘 자요.